일단 80시간을 이제 일을 하면 아무 생각이 안 나겠죠. 그래서 본인이 당하고 있는 부당한 노동 조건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무 생각을 하지 못할 거예요. 제가 실제로 쿠팡에서 일했던 이제 14시간 하루에 일한다는 노동자를 만나서 집단 인터뷰를 했었어요.
아. 예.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노동 조건이 개선이야 이런 얘기를 막 하는데 그분은 아무 말도 안 하셨어요.
어.
그래서 좀 말씀을 좀 해보시라 그랬더니 저는 아무 생각이 안 나요. 14시간 일하고 좀 잠 좀 잤으면 좋겠어요. 그거 외에는 생각할 시간이 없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장시간 노동에 갖는 건강 문제도 중요하겠지만 인간이 최소한의 인간으로서의 조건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시간이 또 확보되지 않는다라는 점에서 좀 심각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예.
저는 이제 런던 베이글 뮤지엄 사건을 보면서 이제 20대 청년이잖아요.
예.
그럼 제가 이제 다양한 노동자들을 만나는데 청년 노동자들 같은 경우에는 노동법에 대해서 우리 사회가 제대로 교육을 하지 않기 때문에 자기가 처한 상황이 괜찮은 건지 아닌지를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아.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좀 더 청년 노동자들의 불안과 공포를 이용해서 이 사람들을 거의 뭐 산업사회 초기처럼 일시키는 그런 사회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이들에 대한 좀 교육이 좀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한 가지 덧붙이고 싶은 것은 청년 노동자들이 이제 이런 과로 상황에 모이면 자살로 끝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렇군요. 예.
어떻게 대처할지를 모르고 그리고 어른들한테는 상의할 수가 없고 이런 게 되게 큰 문제거든요. 그래서 힘들면 그만 일해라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돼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